반가워요 여러분.
아니 왜 다이아랑 잡히지 이거? 너 이해네.
그런 클래스니까요 님이.
와, 클라스 따지다니. 트레가
같은 클래스.
2.12 트레랑은 솔직히 아니다.
내가 여기로 여기까지 올라왔으면은, 그리고 나랑 같이 만났으면은 같은 클래스라는 거야.
어. 아, 오케이, 알겠어.
반박할 여지가 없죠?
그래도 넌 다이아.
<laughs>
<laughs>
개새끼.
넌 이미 만피야.
어, 끌렸다, 씨.
위도 조심, 위도 조심. 힐 빼요.
위도우 짤.
오른쪽에 돼지.
나이스. 아나 혼자 있다, 아나 혼자 있다.
오른쪽에 돼지. 라인.
잡았어.
루시우, 루시우, 어디가? 우리 송 하나 됐어. 얘들아. 여기, 여기, 여기 좀 봐봐.
야야, 트레 어디가?
왜?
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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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에 호구, 2층에 호구.
살아있어, 힐러 살아있어.
응, 나 궁 없어?
야, 메르시 중피하래.
야, 메르시 필.
나이스 짤.
메르시 우리 앞에 있어. 아, 메르시가 아니라. 저거 뭐니? 위메.
어,
거지 같은 위메.
안돼. 상대 월핵.
월핵이라고?
아, 월핵. 월핵 켰잖아. 어이씨, 못 붙였어.
이 디바.
나 궁 쓰고.
아, 나 못하겠다, 씨발. 니들 유저라 가지고, 씨발, 생각 못하겠어.
위메 왼쪽 2층. 완전 왼쪽 2층.
확인.
나 거기 가다 뒤질 것 같아.
아, 살았네.
위도 완피, 위도 완피.
아,
얘들아, 난 나나가. 우리 라인.
야,
우리 거점에 라인 있어?
메르시 잡아야 돼, 이거.
뭔데? 아, 뭐야.
근데 메르시 없고?
야, 오른쪽에 다수잖아. 어? 아, 이거 버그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아, 이거 다른 거 보지 못하네.
아무도 안 넣었는데, 얘들아. 망치 고장났다, 이거.
하하.
야, 아, 뭐야. 메르시 발키리 못 쓰고 죽었다.
트레 잡아, 트레 잡아.
그래, 컷.
야, 잘했다.
어?
내가 발키리 못 쓰게 막았어, 마지막에. 잘했지?
잘했어.
Good.
<laughs>
야, 위도우 할까, 위도우? 위도우 잠깐만 할까? 위도우 잠깐만 해볼까?
못할 거지?
아니, 잘할게.
잘할 거야?
한 믿어줘봐.
우리가 흔들어줄게. 아, 이러면 나 혼자 사이즈니.
진짜 열심히 해볼게. 메르시 내가 따볼게.
두 번 죽으면 트레야.
아니야, 그냥 못 따면 트레 할게.
이렇게.
인정. 몰라, 메르시?
뭐 실화야?
야!
Nope. Nope.
방벽 깨자.
한디.
우리 디바, 디바, 디바.
자리야. 메르시필 메르시.
어, 갈게요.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나이스.
어머니 어머니.
야, 개꿀인데?
어, 하고 있어.
솔저 딸피, 솔저 딸피.
정크랫 아 이거 자리야 봐.
개꿀인데?
어, 어, 네가
위도.
누가 앞에 있어.
오케이. 야야 잘리지 마.
아, 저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잘리면 너네 알지.
더 밟지 마.
라인 덮치자, 라인 덮치자.
야 거점 밟아 얘들아 거점 밟어.
야! 잡았어!
솔저 잘하는 게 아닌데 아나케어가 오죠.
야, 나 숨어있어.
아니야, 라인 하면 정크랫 때문에 족답해.
야, 나 숨어있어. 숨어있다. 쟤 거점 뒤에 있어.
알겠어, 알겠어.
나,
거점 뒤에 있을 테니까 EMP, EMP. EMP 각.
나 메르티 공 다 참.
말해, 말해. 야, EMP 쏴? 빨리 얘기를 해줘.
어, 어, 우리 솔저 앞으로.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솔저 어디 갔어?
나이스, 이거.
어, 야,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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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야, 메르시, 메르시 잘랐다.
나이스.
나이스.
헤헤.
오케이.
<laughs>
<laughs> 아, 손보라 괜찮았어.
좋았다 솜브라 숨어있기.
고맙다.
아주 명품 숨바꼭질이었어.
<laughs> 어이, good good.